좋아요. 자, 인사이드 들어가는데요.
자, 바로 뛰어넘나요? 저 뒤쪽은 정말 이 빨간불 5개가 꺼지는 게 거의 안 보이겠는데요. 사인보드가 나오면서 빨간불 5개가 서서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4개, 5개 모두 들어왔고요. 이제 꺼지면서 출발합니다. 넥센 N2 마스터스 결승. 자, 일단 정상호 스타트 괜찮고요. 지금 김택준과 김태희도 어느 정도, 오!
자, 김택준 선수 스타트 좋아요.
자, 김택준이 들어가는데요. 찔렀어요, 찔렀어요.
좋아요. 자, 인사이드 들어가는데요.
자, 바로 뛰어넘나요? 자, 인사이드에서 김택준이 정상호를 추월을 일단은 조금 앞서가고 있습니다.
추월을!
자, 접촉이 있어요.
자, side by side.
자, 두 선수가 버텨내면서 계속해서 김택준은 1위 자리로 올라섭니다.
김택준 선수가 여기에서 흥분하지 않고,
자, 다시 그러나 정상호 선수가 올라섰어요.
자, 이렇게 되면 김태희 선수까지 노려보는데요.
네.
김태희 선수가 들어가나요? 하지만 in이 다시 한번 바뀝니다.
자, 그리고 초중반부 순위 변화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치열한 오프닝 랩입니다.
자, 지금 김택준 선수 움찔했거든요. 자, 순위 변화가 있을 듯해 보입니다만 아직까지는 변화가 있네요. 자, 김택준 선수 3위로 내려가고요.
네, 김태희 선수가 2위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중위권에도 굉장히 순위 변화가 많은데 일단 오프닝 랩 소화하고 나서 순위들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적기 적기 왜 적기? 왜 적기? 아이고 씨, 왜 적기? 왜 적기?
자, 지금 사고 정리 과정 중에는 선수들은 모두 피트로 복귀를 해서 pit road로 복귀를 해서 대기를 해야만 합니다.
네.
Cooling cooling 하시지 물어봐요, cooling.
야, 나 아예 안 서! 나 아예 안 서, 차! 차 아예. 야, 브레이크에 아예 없어, 지금. 차 오른쪽으로 뺄게, 일단. 야, 브레이크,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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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브레이크 안 들어, 다쳐.
Side side side.
자, 오늘 넥센 N2 마스터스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한 정상호 선수의 모습, 뭐 크게 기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서 조금 저희도 안타까운데요.
네.
자, 정상호 선수 들리시나요?
네, 들립니다.
네, 일단은 축하드리는데 경기에 큰 사고가 나서 분위기가 좀 무거워서 마음껏 축하를 못 해드려서 죄송한데 일단 그래도 우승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일단은 뭐 즐거운 게 맞긴 한데 일단 같은 동료들의 좀 안타까운 사고랑 좀 불미스러운 이런 일들로 인해서 좀 착잡한 분위기가 좀 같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네.